투자란 확신과 인내의 싸움, 그리고 준비다. 투자는 본질적으로 불확실성을 전제로 한 행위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오르내림을 반복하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감정은 출렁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투자자는 차트의 등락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가격이 움직인다고 해서 자산의 본질 자체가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의 변동성은 냉정한 투자자에게 기회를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해석하려 했습니다. 일본이 금리를 인상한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했다. 연준이 어떤 입장을 취했다 등 온갖 지표와 뉴스가 쏟아지지만 그 모든 정보는 이미 대중의 해석 안에 있습니다. 누구나 접근 가능한 정보는 결코 초과 수익의 열쇠가 될 수 없습니다. 정보는 같아도 그것을 해석하고 대응하는 철학과 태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결국 투자 수익률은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어떤 관점에서 그것을 믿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투자란 돈의 흐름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가를 읽는 통찰의 싸움입니다. 단기적인 지표가 아닌 장기적인 자산 흐름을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필요합니다. 경제와 금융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자산이 재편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바로 이 채널의 존재 이유입니다. 확신을 가진 투자자는 오히려 자신의 자산이 일시적으로 하락할 때 감사함을 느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철저히 분석하고 공부한 종목이라면 마이너스 수익률은 공포가 아니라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아직 시장이 이 자산의 가치를 깨닫지 못했구나. 그래서 나는 지금이 더 큰 수익을 준비할 시간이라고 생각한다. 이처럼 확신을 갖춘 투자자에게 하락장은 축복이며 변동성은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진정한 투자는 현금이 더 없어서 못 사는 자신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돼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철저한 공부와 깊은 이해, 흔들림 없는 철학에서 나옵니다. 그저 남들이 몰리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신념으로 기회를 포착하는 겁니다. 기회는 늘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회로 보느냐 공포로 보느냐는 오롯이 나의 철학에 달려 있습니다. 이 채널이 여러분에게 시장을 보는 관점, 자산을 바라보는 시야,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투자 철학을 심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투자는 인내입니다. 확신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입니다. 더 나은 곳만 바라보다 보면 지금 누릴 수 있는 행복을 잃게 됩니다. 통제할 수 없는 지금의 상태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행복한 미래를 상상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준비되었을 때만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은 준비가 되셨나요? 감사합니다.